반갑습니다. 코인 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트럼프 당선 효과로 벌써 이백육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네 배 가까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것이고요. 어, 비트코인은 지금 최근에 신고가를 찍고 나서 횡보 흐름을 갖고 있는데, 자, 리플은 오히려 여러가지 호재로 인해서 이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리플 같은 경우는, 어, 이번에 이제 소송 리스크가 이제 곧 종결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또 리플의 이 호재 중에 하나인 스테이블 코인 출시, 그리고 아이피오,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 등 여러 가지 호재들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 굉장히 강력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 고래 세력들도 굉장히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이 소송 종결 호재로 인해서 현재 리플은 바이낸스 코인까지도 넘어서면서 시가총액 오 위에 올라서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일 점 팔 달러를 나타내면서 오 위권에 머물고, 어, 안착을 해준 상태이고, 또 위로 솔라나 코인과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격차가 버-, 어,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테더 코인과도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그 위로 바로 이제 이더리움이 이, 위치하고 있는데, 자, 현재 이 실제 리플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더리움까지도 넘어서면서 이 위권에 올라섰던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에스이씨로부터 소송을 당하면서 계속 하방 압박을 받아왔었던 거죠. 어, 이 트럼프가 집권하기 전까지는 열 배 정도 격차가 발생했는데, 지금 현재 이더리움과의 격차는 한 네 배 정도로 좁혀진 상태입니다. 자, 이제 이 격차는 갈수록 좁혀지게 되면서, 자, 이더리움과 계속해서 경쟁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최소 이 과정에서 앞으로도 충분히 네 배 정도의 그런 수익 구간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들을 이제 이뤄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너무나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리플을 절대로, 어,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놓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상승 방향성 나타나게 될 것인데, 어, 한 번에 급등하는 것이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중간중간 개미털기 작업이 끊임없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구간들에 절대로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고, 비중 관리를 통해서 우리가 보다, 어, 안전하게 큰 수익을 걷어 가주셔야 됩니다. 이번, 어, 이번만큼 정말 재미있는 시장이 언제 올지 우리가 기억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장에서 정말 큰 수익을 꼭 걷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비중 관리는 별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단기 고점 부근에서는 비중을 한 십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살짝 좀 덜어내시고, 또 눌림목이 출현했을 때는 이 덜어낸 비중을 다시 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비중 관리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자금을 추가적으로 투입시키지 않아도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고, 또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 주시다 보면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멘탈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보통 상승 구간은 탐욕이 작용하게 되고, 또 눌림목 구간은 공포심이 자극이 되면서 이런 공포, 이 조정 구간이 많이 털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중 관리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 이런 아, 조정 구간에 털리지 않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을 활용하면서 수익을 극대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장, 급등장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 자, 이것을 우리 하지 않다 보면은 정말 우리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정말 재밌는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손절로 우리 코인시장을 이탈해 버리는 정말 안타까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비중 관리에 대해서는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무료 소통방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네, 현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대내외적인 이슈와 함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비중 관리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또 들어오시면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어, 공부도 되실 것이니까 함께 동참해 보실 것을 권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드디어 다음 주에 승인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뉴욕 금융당국이 리플랩스가 추진 중인 스테이블 코인을 이르면 십이월 승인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현재 상승세가 계속해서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리플은 어, 기존의 서클사 그리고 팍소스, 제미니 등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와 경쟁할 수 있게 되는데, 자, 중요한 것이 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어, 미국의 달러 예금과 단기 미국 국채 그리고 기타 현금 등으로 완전히 뒷받침될 예정입니다. 자, 이거 이 달러 예금과 미국 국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으로 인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밖에 없는데, 현재 미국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줘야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현재 부채 위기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삼십오조 달러, 하나 기준으로 오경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이 부채가 현재 위-, 어, 존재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부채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 미국에서는 국채를 많이 발행을 해서 많이 판매를 해야 되는데, 현재 유럽 같은 경우는 이 미국의 국채를 사줄 만한 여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도 미국과 패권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주지 않고 오히려 팔고 있죠. 그리고 미국 연준 같은 경우도 어, 국채를 많이 매입하게 되면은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현재 녹록지가 않은 거죠. 그런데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이, 어, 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사죠.
뭐 테더사 또는 뭐 서클사 등에서 어, 이미 많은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달러를 보유하고 있고 이것을 통해서 운용을 하면서 수익을 내야 되는데 가장 많은 수익을 내는 현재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국채 매입입니다. 자, 국채 매입. 자, 그래서 현재 미국 정부에서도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계속해서 키워나가면서 부채 위기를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트럼프 진영에서도 어, 스테이블 코인 확대에 현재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리플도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알엘유에스디라고 하는 이런 새로운 이 강자가 이제 출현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자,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어, 기축통화 리플의 역할은 중추적일 것이기 때문에 자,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사천조 원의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결제혁명의 핵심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리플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또 아이피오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아이피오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되면서 이것은 결국 리플 토큰의 소각으로도 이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공급량이 전체가 천억 개입니다. 굉장히 많고 무겁습니다. 자, 현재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은 오백칠십억 개죠. 오백칠십억 개. 그리고 나머지 이 사백삼십억 개 물량은 어, 현재 에스크로 계좌에 잠겨 있는 상태입니다. 자, 리플은 매월 초에 약 십억 개의 이 리플 토큰을 lockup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를 하면서 이제 기관에게 판매를 하고 이 판매한 대금으로 리플은 사업 운용 비용으로 쓰고 또 그동안에는 소송 비용으로 계속 지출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이제 뛰어든 만큼 막대한 수익을 거두게 되면서, 어, 이 lockup 해제가 되어 있는 이 사백삼십억 개의 물량을, lockup이 되어 있는 사백삼십억 개의 물량은 뭐 더 이상 lockup 해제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자사주 매입, 어, buyback 형태로 이제 사들이게 되면서 결국 소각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태워서 없앤다, 사라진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천억 개의 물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될 것이고, 자, 그렇게 이 리플 토큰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가격 급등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마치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와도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이 삼성전자에서도 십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하면서 육만 전자 회복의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리플 역시도, 어, 막대한 수익을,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담보가, 어, 예정이 돼 있는 만큼 이 자사주 매입 형태로 계속해서 소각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어, 이번에 리플랩스 회사죠. 이 리플랩스 회사에서 이제 기업 공개에 착수한다라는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자, 그동안 에스이씨와의 법적 공방이 시작되기 전부터 리플 측에서는 지속적으로 아이피오를 예고를 해왔었습니다. 자, 그러다 겐슬러 벽에, 겐슬러의 벽에 맡겨서 계획을 철회했는데, 이제 겐슬러가 일월 이십일 트럼프의 취임 날짜에 맞춰서 사임을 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자, 리플랩스 회사에서는 에스이씨와의 분쟁 등으로 인해 미뤄왔었던 아이피오에 곧 착수할 것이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사상 최대 규모의 아이피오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사상 최대의 아이피오 공모액은 사우디 아람코였는데, 자, 이를 넘어설 수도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자, 리플 측에서는 벌써부터 아이피오 준비는 마친 상태입니다. 주주 커뮤니케이션 담당자도 이미 채용을 했고, 그리고 작년 사월 달에는 비공개로 아이피오 로드쇼를 이미 연 상태입니다. 자, 이때 월가의 큰 손들이 다수 참석을 하면서 굉장히 흥행을 했었죠. 그래서, 어, 이제 본격적인 어, 착수에 나선 만큼 아이피오가 진행되게 될 경우 리플랩스의 주가는 육백 달러, 또 리플 토큰의 가치는 약 삼십오 달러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일 점 팔 달러 부근에 있기 때문에 삼십오 달러면은, 어, 이십 배 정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리플의 이 아이피오가 리플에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뭐 아이피오랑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도 이제 곧, 어, 진행이 되게 될 것인데, 자, 이렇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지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호재가 있긴 하지만 한 번에 급등할 수 있는 건 절대 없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상승 구간, 탐욕 구간이죠. 탐욕 구간에서는 우리가 꼭지점에서 비중을 덜어내시고, 또 이 두려움의 공간, 이 구간에서는 덜어낸 비중 다시 실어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반대로 움직여 주셔야지만 우리가 비중 관리를 통해서 보다 안전하게 중간중간 털리지 않으면서 좀 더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급등장에서는 비중 관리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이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네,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변곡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천오백 원 라인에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 어, 고가는 이천오백팔십 원을 살짝 뚫은 상태이죠. 이 가격이 왜 중요하냐면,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으로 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어, 이때가 이제 세 번째 반감기 시즌이었습니다. 자, 저점을 찍고서 시, 어, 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저점을 찍고서, 자, 고점까지 약 천백육십 퍼센트, 이 열세 배 가까이 되죠. 열세 배나 폭등을 했는데, 이때 특이한 점이 이 저점을 찍기 일주일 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에스이씨로부터 소송을 당했습니다. 자, 리플은 소송 리스크가 있었음에도 이 비트코인의 세 번째 반감기 효과로 인해서 열세 배나 폭등을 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고점을 찍고 나서 추가 랠리를 펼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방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이 주된 원인이 바로 소송 리스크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때부터 이제 리또속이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 리또속 단가를 현재 회복을 해준, 어, 해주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제 돌파하고 그 위에서 안전하게 안착이 되게 되면은 이제 리또속 이 악성 물량이죠. 악성 물량들도 이제 친화적인 물량으로 변화가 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게 강력한 매수세가 이제 다시 한번 유입이 되면서 멋진 슈팅이 나오게 될 것이고요. 자, 그러면 더 나아가서 이천오백 원 위로, 이천오백 원 위로 신고가가 오천 원 부근이죠. 오천 원까지는 급등했다가 급락했었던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별로 없습니다. 자, 매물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저항이 약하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에서 안착해 주게 되면은 신고가까지 별다른 저항 없이 순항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신고가 위로는 이제 매물대가 아예 없는 겁니다. 저항 자체가 없기 때문에 자, 이천오백 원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자, 일 차, 이 차 랠리가 계속해서 반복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원이 리또속이 이제 멸망하는 단계죠. 리또속이 이제 사라지는 해소가 되는 그런 중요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을 안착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 다만, 어, 일단 단기적으로는 리또속 세력들도 굉장히 삼 년 반이나 오랫동안 좀 물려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 본전을 찾기 위해서 엄청난 차익 실현 물량이, 어, 쏟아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단기 급락 흐름도 충분히 우리가 대비를 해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다만 리플의 방향성 너무나 명확히 정해졌기 때문에 단기 급락 흐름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중 관리를 통해서 오히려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은, 어, 소통방 통해서 함께 동, 어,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